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시다. 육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십 절을 같이 읽읍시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밀하신 세계, 하나님의 은밀하신 세계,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자신이 복음을 전할 때 세상의 말과 세상의 지혜로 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오기 전 먼저 아덴, 아테네죠. 이 아테네에 있을 때는 아테네 자체가 철학과 논리, 사상이 아주 뛰어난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그 도성의 사람들의 수준을 생각해서 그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그들의 수준에 맞게 철학적으로 학문을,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도 누가 못지않게 학문적으로 준비가 된 사람이라는 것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마음으로 학문을 앞세워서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몇 사람 반응하는 사람이 있긴 하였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조롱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전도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어쩌면 완전히 실패했단 말이죠. 여러분, 세상의 철학자, 사상가, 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지혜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들에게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이 자칭 나는 똑똑해, 나는 지혜가 많아 라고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이 복음이 귀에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단 말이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하나님이라는 말인데 그가 하늘의 영광된 보좌 다 벗어버리고 인간이 되어 이 세상에 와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시에 가장 저주스러운, 가장 끔찍한 죄인이라고 치고 하는 죄인이나 진다는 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으며 이분의 피의 공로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 이 세상에 지혜가 있고 똑똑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이 소리가 전혀 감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나 한번 구원해 보지, 그냥 콧등으로 들었단 말이죠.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를 물러나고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이 십자가 복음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되지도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교리가 많이 발달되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 삼위일체로 믿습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소상하게 잘 가르쳤다라고 저 나름대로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아버지 성부님이 계시고 아들 성자님이 계시, 성자님이 계시고 성령은 또 따로 있대. 분명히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아버지 따로 아들 따로 성령님 따로 계시면 도대체 삼위일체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래서 이 삼위일체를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림과 모든 시도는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배운 것이, 느낀 것이 거의가 십중팔구 이단에서 가르치는 양태론이라는 것을 삼위일체로 설명을 하고 가르쳤단 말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의 이러한 지혜, 인간의 지식으로는 알래야 다 알 수 없단 말입니다. 더구나 사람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철저하게 믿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죽음 후에 다른 세계가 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 관심을 기울이기보다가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야, 니 죽어봤나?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걸고 들어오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이 세상 살다가 죽으면 끝난다고 하는 자들에게 사후의 세계, 천국과 지옥을 어떻게 세상 지식으로 그들에게 가르칠 수 있으며 그들을 이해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면, 팔 절을 보십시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 가운데 이 세상에는 정말 권력을 가지고 나는 새도 떨어뜨릴 만한 이런 사람들도 있고, 정말 학문이 높아서 이 세상의 최고의 대학 학부에서 공부한 이러한 분들이 있지만, 이 세상의 통치자, 권력자, 이 세상의 대단한 사람들 가운데도 이 지혜, 이 지혜가 뭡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구주로 믿어 죄사함받고 구원받게 되는 이 진리 말입니다. 이 지혜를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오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그 영광의 주님, 천국의 주인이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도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친히 해결하기 위하여 오신, 나사렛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신가, 이시건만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 자체가 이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의 것을 알 수 없다는 확실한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주시는 이 지혜를 결코 알 수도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셔서 천국을 설명할 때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라는 말은 아무나 눈에 띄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라는 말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는 보화, 진짜 금반지, 진짜 다이아몬드 같은 것은 금은방에 가서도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금고 속에, 금고 속에 들어있는 것이 진짜 다이아입니다. 그냥 어? 들어갔더니만 유리박스 위에 아무렇게나 그냥 놓아둔 것이 진짜 다이아몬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할 때마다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이 길을 가다가 저 밭 모퉁이에서 뭔가 번쩍 빛나는 것이 있다면 보통 사람들은 십중팔구가 다 아, 저기 유리 깨진 조각이 있는갑다, 병 깨진 조각이 있는갑다 하고 그냥 자기들 길 가던 길 가지, 길 가다가 저쪽에 번쩍하는 것이 있다고 해서 와, 저기 검은 보화가 있는갑다 하고 삽 들고 갈 사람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천국의 비밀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대다수의 사람은 십중팔구 거기에 뭐가 있겠나, 거기에 뭐 선한 것이 있겠나 싶은 거기에 진짜 천국의 비밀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길거리에 서서 예수 믿으세요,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아니면 불신, 거기에 천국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천국이 왔으니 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절대로 천국의 길을 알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남들이 도달하지 못하는 달나라에 가고 온갖 비밀을 풀어낸다 하더라도 그 대단한 세상 지식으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실 우리의 구세주요, 그분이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인간적인 노력과 인간적인 세상 지혜로는 절대로 알 수 없고 도달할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신비다, 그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의 사도 바울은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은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분 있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을 믿고 나의 구주 영접하는 자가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가 십자가 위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를 지불하셨고 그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고 천국 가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사도 바울은 높이 높이 증거했습니다. 차라리 사도 바울이 당시에 말을 듣는 자들에게, 철학자들과 현자들, 이러한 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그동안 배웠던 학문을 기초로 해서 철학을 논했다면 이렇게 조롱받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환대받고 수입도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뭐라고요? 세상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십자가 복음만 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렇게 철학적이고 합리적이었고 학문이 높았던 자들에게 학문으로 접근했을 때는 다 고통으로 듣고 조롱하던 그들이 순수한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십자가는 가장 끔찍하고 저주받은 자가 져야 할 사형틀인데 나는 예수의 십자가 복음 외에는 전하지 않겠다고 각오하고 전하는 이 사도 바울, 오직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가 그분이 나의 구주, 그분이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전했을 때, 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여겨졌던 이 십자가의 복음이 선포되는 순간 이 말씀에 부딪히는 자들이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주께로 돌아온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알게 된 것이 과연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철학적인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입니까? 세상 학문을 많이 배워서 예수를 알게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온 것이 주위에 말 잘하기로 소문난 어떤 사람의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감동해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발걸음을 주께로 인도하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부딪혀 거듭난 심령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과학적인 지식이 일도 없어가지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할 때 아멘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 처녀가 아기를 잉태해서 낳았대, 그 예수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대 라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 여러분들이 세상적인 과학적인 상식이 전혀 없어가지고 이런 사실을 믿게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것도 아멘이 되고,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 아멘이 되고, 그분이 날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도 아멘이 되고, 그분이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천국 갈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다는 사실이 아멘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동시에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감화 감동을 주시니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아멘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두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았어. 여러분 육 절 칠 절을 한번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십시오. 육 절 칠 절 시작.
여러분, 여기에 육 절에 온전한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온전한 자라는 말은 거듭난 자, 하늘의 진리를 이해한 자, 성령을 모신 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진 자, 하나님께 속한 자, 그가 온전한 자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에게 하늘의 참 지혜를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없어질 가난의 지혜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 지혜는 본래 감추어져 있던 것인데 이제 비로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친히 나타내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라는 것은 아마 당시에 헬라 세계의 영향을 받은 보편적인 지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난의 지혜라는 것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지혜라면은 내로라 하는 이러한 인물들의 지혜를 놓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지혜는 이런 것과는 전혀 비교할 바가 아니며 오직 이 지혜는 만세 전에 우리를 위하여 미리 정해진 것이요 그동안 비밀 가운데 감춰져 있었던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나타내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내기 전까지는 세상은 죽었다 깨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지혜를 세상의 권력자들이나 관원들이 알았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팔 절 구 절에 말씀한 대로 이 지혜는 이 세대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지혜는 세상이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지혜가 어떤 지혜라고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 구원에 이르는 지혜. 구원에 이르는 지혜의 내용이 뭡니까? 풀어서 말하면 십자가에 못 박혀 비참하게 죽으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고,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주시요, 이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국에 들어가는 길.
눈으로 봐도 알지 못하고 귀로 들어도 알지 못하고 생각하는 머리가 있어도 세상 지혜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구원의 역사는 절대로 학식이 높고 지혜가 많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그 무엇을 다 동원해도 얻을 수 있는 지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세상 금은보화 그 대단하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도 알 수 없는 이 신비로운 지혜, 이 지혜를 적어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는 알았고 소유했기 때문에 이 저녁 귀한 시간에도 우리는 다 내려놓고 주님의 전에 올라왔으니 이 세상에 억만금을 주고도 깨달을 수 없는 이 지혜가 바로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하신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서 십자가에 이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라는 사실과 예수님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유일하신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이 만약에 우리 마음에 믿음이 진다면, 믿어지고 아멘이 된다면, 이것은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의로워서 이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했고 동시에 성령이 내게 임하여서 닫혔던 눈을 열게 하시고 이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천국을 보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가 믿어지도록 성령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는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어봅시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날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의 명령 죽는 길이지만 마다하지 않고 십자가 지시기 위해 날 대신하여 오셔서 십자가 지신 이가 예수님이심을 믿습니까? 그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이 우리에게 죄사함의 길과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이 아멘이 되는 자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 저 세상에 오가는 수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고르고 뽑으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하나님이 인쳐주신 자가 저와 여러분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절 십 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구 절 십 절 시작.
아멘. 세상에 날고 긴다 하는 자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믿지 않습니다. 여기에 죄사함의 길이 있다는 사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죽으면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어 믿는 자는 천국에 들어간다는 사실, 저들은 죽었다 깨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우리에게 믿어지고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 인치시며 기업의 보증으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감히 내가 나를 생각하면 부족한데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내 모든 허물과 수치를 덮어주시고 감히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을 아빠, 아빠, 아버지 주시옵소서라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나에게 아멘으로 아멘으로 고백이 되어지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가장 복주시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가 바로 이 모든 말씀이 아멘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은요, 백 살 넘게 산 사람도 복이 있지만 수년 전에 땅을 사놨는데 그 땅값이 열 배로 뛴 사람도 뭐 복이 있다 하겠지만, 그리고 좋은 신랑감을 만나 시집가는 것도 복이 있지만, 이보다 비교할 수 없는 축복 중의 축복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구주로 알고 그분을 믿고 나의 마음속에 나의 구주로 아멘으로 영접하여 이 영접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자보다가 이 세상에 더 복된 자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가 저와 여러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이 자부심과 이 축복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자는 누가 뭐라 해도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아 천국에 불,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야말로 가장 복된 자라는 것을 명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